그래서 이 개년이 어, 그 일 층 남자애랑 앉아서 얘기를 하고 그 남자애가 네가 잘한 거 없다. 너가 가서 먼저 사과해라. 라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얘가 이제 자기 편 안 들어주니까 이제 열받는다 이거야. 그래서 집주인한테 가서 얘기를 하려고, 집주인이 이 집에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살아. 그러니까 집주인 집으로 이제 간 거야. 걸어가지고. 가가 집주인한테 일렀지. 어, 막, 어, 여기 가- 사는, 어, 한국 여자애가 나 이렇게 때렸다. 여기 이렇게 눈탱이 밤탱이 이렇게 됐다. 여기 봐라 파랗게 됐다. 그래서 보여주면서 얘기를 했나 봐. 근데 집주인이 거기에 끼겠냐? 여기 세입자들끼리 싸움이 났는데 집주인이 거기 껴서 좋을 게 뭐가 있어. 어, 그렇게 했다가 둘 다 나간다고 해가지고 월세 못 받고 그럼 집주인만 손해잖아. 그러니까 그 걔가 그렇게 가서 꼬, 그 꼰질르고 그랬는데도 집주인이 나한테 문자 한 번 안 하고 전화 한 번 안 하고 심지어 집에 일주일 동안 안 오는 거야. 인연이 이제 집주인이라고 얘기해가지고 안 되니까 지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하는 거야. 와가지고 집에서 막 전화 통화를 막 하더라. 하는데 그 막 더치 그 네덜란드 막 더치어로 갖다가 얘기를 하는데 존나 그 더치어가 영어랑 비슷한 단어들이 많아. 그래서 나는 얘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그냥 느낌으로 알겠는 거야. 내가 더치를 모름에도 불구하고 뭐 집주인한테 말을 했는데 집주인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둘 다 미친년 또 크레이지다 막 이런 단어들을 이게 들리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 인연이 그 친구랑 통화를 하고 나서 짐을 싸가지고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는지 짐을 막 주섬주섬 싸기 시작하다가 근데 존나 고소한 거야. 씨발 나가라 제발 나가라 제발. 막 짐을 싸기 시작해. 근데 나는 옷이랑 막 이런 걸 많이 싸갈 줄 알았는데 이 미친년이 씨발 아 십 년 처 굶은 년처럼 냉장고에 있는 처 먹을 거를 갖다가 가방에다가 아주 다 넣네. 아주 그냥 누가 보면 한 십 년 처 굶은 줄 알겠어. 아주 그지왕 춘삼이야. 그 가방 챙겨가는 거 보면. 그 그년이 가방에다 막 먹을 걸 챙겨가는데 그 냉장고가 내 방 문 바로 앞에 있어. 그 내가 방문 열고 걔를 뚫어지게 쳐다봤어. 계속 그, 그 냉장고에서 그 쭈그려 앉아가지고 물건 꺼낼 때 내가 계속 쳐다봤거든. 그러니까 시비를 걸겠다 이거지. 나도 한 번 싸움 시작했으니까 끝을 보겠다 이거야. 그래서 계속 쳐다봤어. 근데 나 눈, 눈도 안 마주치고 계속 그 음식 그 꺼내더라. 그러더니만 가방을 메고 나가는 거야. 어, 나가길래 나는 아, 이 년 이제 집 나가겠다 싶었는데 어, 며칠 후에 또 한 삼 일 후인가 또 집에 들어오더라고. 들어와가지고는 그냥 또 멀쩡하게 집에서 지내는 거야. 뭐 요리해먹고 뭐 해먹고 집에서 지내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제 얘가 또 그럴 거라는 걸 알아. 왜냐면 이런 성향을 가진 애들 특징이 자기 말 들을 때까지 계속 그래. 지금 내가 하, 때려놔가지고 약간 가라앉은 거지. 이게 또 잠잠해지면 또 시작되거든. 그러니까 이런 애들 그냥 쫓아내야 돼. 그 내가 왜 나가, 씨발. 내가 왜 나가? 지가 나가야지. 내가 왜 힘들게 내가 내 돈 주고 이사하고 그래. 지가 나가야지. 내가 얘 쫓아낼 거야. 내가 얘를 볼 때마다 시비를 존나 걸어. 어, 어떻게 시비를 거냐면 얘가 뭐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으면 전자레인지에다가 뭘 데필라고 이제 전자레인지 앞에 이렇게 넣어 물건 넣어놓고 전자레인지 앞에 서 있잖아, 기다리려고. 그럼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쏜살같이 뛰어나가. 뛰어나가가지고 전자레인지 나도 뭐 돌릴 거 없는데 그냥 냉장고에서 아무거나 꺼내가지고 야 꺼져. 그것도 한국어로 얘기해. 나 그냥 얘한테 얘 영어로 얘기 안 하거든. 야 꺼져. 씨발 나 전자레인지 쓸 거야. 꺼져 씨발년아 이러면서 내가 욕 존나 하거든. 그러면은 진짜 전자레인지에 눈 시선 고정하고 빵땅바닥에 눈 내려 깔고 나 쳐다보지도 않아. 그러면 개 같은 년아 씨발 나 무시하냐? 개년아 씨발 무시하냐? 그러면 얘가 막 내가 한국어 하는 거 듣고 있다가 나를 이렇게 힐끔 쳐다봐. 힐끔 쳐다보면은 뭐 쌍년아 꼬라보고 지랄이야. <laughs> 나도 존나 또라이 같은 게 안 쳐다봐도 지랄, 쳐다봐도 지랄, 존나 지랄하거든. 그러니까 막 내가 괴롭혀. 그 전자레인지 쓸 때도 괴롭히고 주방에서 막 요리하고 이러면은 내 방문 다 열어놓고 걔한테 막 욕 존나 해, 한국어로. 막 씨발년아, 어, 요리 왜 이 시간에 하고 지랄이냐고 내가 욕 존나 하거든. 한국어로 욕을 하니까 못 알아듣지만 분명히 내가 욕을 하고 있다는 건 알 거야. 굉장히 기분 나쁜 말투로 얘기를 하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. 그러니까 내가 문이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렇게 서 있고 걔가 이쪽에 서 있어. 그러면 이렇게 문 열고 딱 가는데 이제 둘이 이렇게 문 앞에 딱 마주친 거야. 그러면 보통은 둘 중에 한 명 이렇게 비켜줘야 되잖아, 들어갈 때. 근데 나 절대 안 비켜주거든. 문 열고 마주치면은 그 꼿꼿이 서 있어. 서가지고 계속 쳐다봐. 쳐다보고 뭘 봐 쌍년아 씨발 꺼져 개 같은 년아 이러면서 욕 존나 하거든. 그러면 눈, 눈 다소곳이 내리깔고 옆으로 비켜준다? 비켜주면은 비켜줘도 난 개지랄해. 막 씨발년아 너 집 나가라. 내가 조, 좋은 말 할 때 나가라. 또 한 대 처맞기 전에 나가라. 막 그러니까 인연이 이제 집에 들어와도 나랑 안 마주치려고 내가 집에서 돌아다니는 소리를 들으면 다시 지방으로 쏜살같이 들어가. 그리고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 말고도 내가 이제 그 소리를 듣고 나오잖아. 나오면 요리하다가 말고 불 다 켜놓고 그냥 지방으로 다 들어가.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까지 주방에 안 나와. 아무튼 아직도 이 얘기는 진행 중이야. 왜냐면 내가 얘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아직도 내가 이렇게 지랄 염병을 하거든. 나가라고. 근데 얘는 당장은 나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아. 왜냐면은 이 자기가 다니는 학교에서 이 집이 가장 그나마 가까운 데다가 이 집이 싸거든. 그리고 싼 데에 비해서 이 방이 되게 넓어, 얘 방이. 그러니까 이만한 집을 못 찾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지금은 집에 잘 안 들어와. 일주일에 뭐 한 번, 두 번 정도? 얘는 내가 집 나갈 때까지 계속 괴롭힐 거야. 내가 집 나가는 순간 다시 한번 유튜브에다 포스트를 남길게. 내가 나 집에서 샴페인 뜯어가지고 샴페인 마시고 어 소맥 콜라 마시고 나 술 마시는 거 영상 찍어서 올린다.